자유롭게 활동하자. 무릎 건강에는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노인 진료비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특히 무릎 관절 질환은 높은 진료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무릎을 보호하고 부상을 예방하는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 특허 출원된 기술력으로 편하게 걷는 즐거움, 믿을 수 있는 건강함을 선사합니다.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는 무릎 관절에 맞춘 인체공학적 라인으로 몸무게를 흡수하여 무릎 연골을 보호하고 무릎을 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휘어지는 무릎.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는 몸무게를 신체 중앙으로 모아줌으로써 몸의 균형을 잡아 무릎 힘과 무릎 연골의 마모를 방지합니다. 또한 보호대에 의료용 자석이 부착되어 족삼지혈을 자극함으로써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보온 원단을 사용하여 무릎 연골의 보온까지 유지해줍니다. 타 브랜드 제품은 일반 라텍스 원단으로 탈부착이나 무릎 움직임이 불편하고 통풍도 잘 안되는 반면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는 천연 고무 라텍스 원단을 사용하여 통풍이 잘되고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타 브랜드 제품은 착용 시 쉽게 흘러내리지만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는 이중 부착으로 흘러내림을 방지하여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릎이 달라지면 생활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무릎이 건강하니까 자유로운 활동이 가능하고 그만큼 대인관계나 경쟁력이 향상됩니다. 특히 아픈 무릎 때문에 지출해야 했던 약값이나 병원비도 확 절감할 수 있겠죠?
너무 좋다.
무릎 연골 보호대 와키로 무릎 건강에 힘을 주세요. 인생에 걷는 즐거움을 더하세요.